랄랄라 내 스티커북. 어, 얘랑아, 이 스티커북 봐라. 우리 엄마가 사주셨다.
우와, 우와, 스티커북.
우와.
나도 같이 하면 안 될까?
어, 싫어. 우리 엄마가 나 하라고 그랬어. 너랑 안 할 거야.
바통이 너 이럴 거야 정말?
그래 그래 나만 할 거다.
응, 바통이랑 안 놀아.
뭐? 나랑 안 논다고? 그래, 놀지 마. 나도 안 놀아. 하!
친구들, 친구들, 바통아, 예랑아, 무슨 일이야?
선생님, 바통이가 스티커북 저랑 안 놀라고 했어요.
음, 진짜? 바통아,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
어, 네.
바통아, 오늘 말씀에 형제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형이 동생을 미워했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랑하는 이야기가 나와. 같이 우리 말씀 들어볼래?
네.
친구들, 우리 찬양으로 함께 예배 시작해요. 모여라!
모여라.
친구들, 한 주 동안 사랑의 싹을 키웠나요? 우리 사랑의 싹 키우면서 찬양할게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작은 싹이에요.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작은 싹이구나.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친구들, 싹이 커졌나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더 키우면서 큰 싹을 틔워봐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더 크게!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친구들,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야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는 너랑 나 우리는 하늘 가족이래.
친구들, 우리는 다 같은 하늘 가족이래요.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야 너랑 나 가족이래. 예수님 사랑하는 너, 예수님 사랑하는 나, 예수님 품 안에서 사랑하는 너랑 나 우리는 하늘 가족이래.
하나님 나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생각 말들 행동한 내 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기쁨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는 점점 달라져요. 하나님 기뻐하는 하나님 자녀로 말씀 읽고 기도하고 전도해요. 하나님 기쁨 되고 싶어요. 하나님 기쁨 되고 싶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감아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기-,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자리에 모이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화, 화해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드리는 동안 다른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한 달 동안도 우리 말씀 암송 열심히 하고 우리 또 열심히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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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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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